안녕하세요. 오늘 미라클 모닝 10일차입니다. 벌써 이제 4일밖에 안 남았어요. 14일 동안 습관을 들이는 연습을 한 거라서 이제 겨우 4일밖에 안 남았어요. 처음에는 14일 어떻게 지나가지 했는데 지금은 끝나면 어떡하지? 더 하고 싶다. 그냥 1년 계속 해야겠다. 1년 이렇게 이제 김미경 학장님이랑 하는 거는 끝나겠지만, 모닝 짹짹이 분들이랑 하는 건 끝나겠지만, 저 혼자만의 어떻게 보면 나와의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1년 동안 그냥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내가 인증하고 발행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제 서약서에는 첫째 운동, 그리고 둘째는 자격증 공부예요. 그래서 지금 새벽 운동, 그때부터 찍어야 되는데 <laughs> 막 미라클 모닝 하다가 전 중간에 5시 반에 개인 시간을 가질 때 준비하고 수영하러 나와요. 그러면은 6시 수영을 하거든요. 그럼 6시 수영을 하고 씻고 뭐하면 7시가 넘어요. 그래서 7시 넘어서 나와서 이제 공부를 하러 옵니다. 지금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스터디 카페입니다. 보시면 저기 제 자리예요. 보이시죠? 이제 제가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이제 처음 시작하는 단계고요. 많이 어렵습니다. 올 한 해 동차로 합격을 해야 되는데 <laughs> 저와의 약속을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새벽에 일어나서 매일매일 출근 전에 저도 일을 갑니다. 일을 안 하진 않고요. 백수 아닙니다. <laughs> 일을 가야 돼요. 그래서 얼른 공부를 하고 가보도록 할 거예요. 보시면 여기 상당히 커요. 지금 아직 제가 너무 일찍 와서 아무도 없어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서. 지금 청소 중이에요. 여사님이. 지금 원래 보통 오면은 항상 저 혼자 있고요. 제가 공부하다 보면 좀 한 9시 정도에 이제 한두 분씩 오기 시작하세요. 그래서 그 전까지 바짝 하고 저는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수영 모자를 쓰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국이 맨날 나요. 이대로 계속 파이는 거 아니겠죠? <laughs> 그럼 곤란한데 앞머리 안 내리는데 이거 없어지겠죠? <laughs> 그러면 저는 이제 공부하러 갑니다. 내일 11층에서 만날게요. 안녕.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